안녕하세요, simsim입니다. 오늘도 이전에 소개드렸던 이유없이행복하라 이 책과 함께 하실 건데요. 책 내용 중 용서에 관한 부분이 있어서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이 책은 제가 지인에게 자주 추천하는 책인데요. 만약 마음이 동하신다면 한 권 소장해서 자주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영상이 지속되는 동안 고요한 평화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메리의 이야기. 나를 해방시킨 것. 나는 오랜 세월 결코 순탄하지 않은 삶을 살았다. 이혼을 비롯해 여러 가지 일들을 거치면서 혼자 힘으로 일어서야 했다. 그 과정에서 완전히 투사가 되는 법을 배웠다. 나는 사람들과 상황에 대해 분노로 가득 차 있었다. 불행히도 그것은 내 안에 엄청난 원한과 복수에 대한 열망을 만들어냈다. 하지만 1999년 어느 날 밤 내가 가진 모든 분노 따위는 하찮아 보이는 일이 일어났다. 새벽 3시에 전화벨 소리가 울리기에 불안감에 휩싸여 수화기를 들었다. 큰아들 제이가 수화기 저편에서 막내 아들인 18살짜리 로비가 총에 맞았다는 소식을 전했다. 엄마, 로비가 죽었어요. 그 순간 나는 삶이 끝났다고 생각했다. 로비를 잃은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었다. 나는 작은 구멍으로 기어 들어가서 다시는 나오고 싶지 않았다. 그러나 다른 아이들을 위해 그리고 경찰을 만나기 위해 스스로를 다잡아야 했다. 감정을 최대한 통제하려고 애썼다. 내 아들을 살해한 션이라는 젊은이가 체포되고 살인죄로 기소되었다. 션은 로비와 아는 사이였고 말다툼을 벌리던 중에 로비를 쏘았다. 그는 혐의를 인정했다. 때문에 공판 대신 법정 심리가 열리고 사전 형량 조정이 진행되어 판결을 내릴 예정이었다.
나는 심리가 시작될 때까지 석 달이라는 긴 기간을 기다려야 했다. 그동안 내게는 션을 만나거나 이야기하는 것이 허락되지 않았다. 현명한 일이었다. 좌절과 분노가 극에 달한 터라 범인의 목을 졸라 죽였을지도 모른다. 내 아들을 쏜 녀석이었으니까. 마침내 심리가 있던 날 나는 처음으로 션을 어렴풋이 보았다. 불빛이 어둑한 법정으로 들어가는 동안 그의 시선은 내내 바닥을 향해 있었다. 그림자가 얼굴을 덮으면서 일그러지고 음울한 모습으로 비쳤다. 뜨거운 분노의 물결이 나를 관통했다. 왜 그런 짓을 했지? 나는 감정이 너무 복받친 터라 증인대에 서지 않기로 했다. 그러나 심리가 끝나면 션과 이야기하고 싶다는 의사를 판사에게 분명히 전했다. 션이 혐의를 인정했기 때문에 판결 내용과 형량은 예상한 만큼 나왔다. 20년에서 40년간 주 정부 교도소에 수감되는 것이었다. 판사는 약속대로 나를 그의 방으로 호출해 션을 만나게 해주었다. 나는 법정 경위를 따라 복도를 걸어갔다. 내 아들의 생명을 앗아간 젊은이를 만난다고 생각하니 발걸음을 뗄 때마다 심장이 더 빠르게 고동쳤다. 그가 저지른 일 때문에 내가 받은 고통과 감정을 알리기 위해 오랜 시간을 기다렸다. 분노와 증오로 가득 찬 나머지 무슨 말을 해야 할지도 떠오르지 않았다. 하지만 나는 그에게 꼭 알려주고 싶었다. 나는 몸수색을 받고 칸막이가 쳐진 작은 사무실로 인도되었다. 션은 구석에서 몸을 떨며 서 있었다. 손과 발은 결박된 채 헐렁한 오렌지색 죄수복을 입고 있었다. 겨우 20살인 그는 고개를 숙이고 어린아이처럼 가슴이 터지도록 흐느껴 울고 있었다.
내 앞에 서 있는 것은 부모도 친구도 없고 의지할 곳도 없는, 도와주는 이도 없는 또 다른 어머니의 아들이었다. 나는 법정 경위에게 션에게 다가가도 좋은지 물었다. 그때 션이 고개를 들어 나를 보았다. 눈물로 얼룩진 앳된 얼굴이었다. 갑자기 내 입에서 이런 말이 튀어나왔다. 내가 안아봐도 되겠니, 션? 그는 고개를 끄덕였다. 법정 경위는 죄수 쪽으로 다가가도 좋다고 손짓했다. 나는 션에게 다가가 그를 끌어안았다. 그는 내 어깨에 얼굴을 묻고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다. 션은 아주 오랫동안 누구에게도 얻지 못했던 연민의 감정을 느끼고 있었다. 그를 안고 서 있는 동안 나는 마음속에서 분노와 미움이 차츰 잦아드는 것을 느꼈다. 그 다음에 내 입에서 나온 말은 모두를 놀라게 했다. 나 자신조차 놀랐다. 션, 나는 내가 저지른 끔찍한 일을 용서한다. 우리의 시선이 잠깐 동안 마주쳤다. 감옥보다는 내 아들이 지금 있는 곳이 더 나을 것이라는 생각이 드는구나. 너를 위해 매일 기도할게. 나는 션에게 내 연락처를 일러두었다. 얼마 후 션은 형기를 채우기 위해 감옥으로 호송되었다. 나는 전혀 만족스럽지 않았다. 로빈은 이제 이 세상에 없고 어떤 판결도 그를 되돌아오게 하지 못한다. 그런데 인생을 망친 또 한 명의 아이가 여기 있는 것이다. 션의 부모는 아이의 일에 전혀 관여하고 싶지 않다고 말했다. 그래서 션과 나는 연락을 시작했다. 복역 첫 5년간 나는 그를 면회하는 유일한 사람이었다.
5년 전 션은 다른 교도소로 이감되었고 그곳의 교도소장은 피해자 가족이 면회 오는 것을 금지했다. 그렇지만 우리는 아직도 종종 편지를 교환한다. 내가 어떻게 이런 일을 할 수 있는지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다. 그렇지만 나는 범죄를 용납하는 것과 용서하는 것은 다르다는 사실을 알았다. 나는 판사의 방에서 그날 내가 느낀 연민이 하나님의 주신 선물이라고 믿는다. 로비를 죽인 사람을 용서하지 않았다면 내 마음과 영혼에 자리 잡은 미움과 복수의 깊고 어두운 그늘을 치유하지 못했을 것이다. 용서가 나를 해방시켰다. 용서는 내가 삶을 계속 살아가고 마침내 로비의 죽음을 받아들이는데 필요한 평화를 주었다. 그 이후 나는 교회의 평신도 설교자가 되었다. 그리고 삶의 위기와 상실을 경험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함께하면서 그들을 돕는다. 헌신과 연민의 마음 외에는 필요한 것이 별로 없다. 아들의 살해범을 용서한 그날 이후 내 마음속에 가득 담긴 연민과 헌신을 발견하게 되었다. 분노와 원한에 매여 있으면 결국 상처받는 것은 자기 자신이다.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나도 나는 진정으로 평화롭고 행복하다. 미움과 복수는 내 사랑하는 아들 노비를 돌려주지 못한다. 션 역시 누군가의 아들이다. 언젠가는 미움을 멈춰야 한다. 그것을 나 스스로 시작하는 것보다 더 나은 방법이 어디 있겠는가. 왜 용서를 해야 하는가? 메리처럼 극단적인 경험으로 상처를 입은 사람들이 흔하지는 않다. 그렇지만 나는 바로 그 이유 때문에 그녀의 이야기를 책에 넣기로 했다. 메리는 아들의 살해범을 용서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는 일이 어려울 리가 없지 않겠는가? 용서는 왜 그토록 어려울까? 5가지 이유가 있다. 첫 번째, 용서는 곧 잘못된 행동을 용납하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두 번째, 용서는 상대방이 우리 인생에 들어오는 것을 허락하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세 번째, 상대방을 미워하면 우리에게 어느 정도 통제력과 능력, 힘이 생긴다고 생각한다. 네 번째, 용서하면 다시 상처받을 거라 느낀다. 다섯 번째, 우리는 가해자에게 벌을 주고 싶어 한다. 5가지 이유 모두 초점을 잘못 맞췄다. 용서는 용서받는 사람의 몫이 아니다. 당신의 마음이 수축하는 것을 멈추는 당신이 당신 자신에게 주는 선물이다. 용서를 하면 마음속에 품은 치명적인 원한과 분노의 감정을 놓아주고 마침내 당신을 해방시켜 당신의 삶을 살아가게 된다. 이를 잘 보여주는 티베트 승려의 이야기를 소개하겠다. 티베트 승려 둘이 감옥에서 모진 고문을 당한 뒤 풀려나 몇 년 후에 만났다. 첫 번째 승려가 물었다. 자네는 그들을 용서했나? 두 번째 승려가 대답했다. 나는 절대로 그들을 용서하지 않을 걸세. 절대로. 첫 번째 승려가 말했다. 그렇다면 그들이 자네를 아직도 가둬둔 셈이군. 그렇지 않나? 용서는 일어난 사건을 없던 일로 지워버리는 것도 가해자에게 이익을 안겨주는 것도 아니다. 메리가 나중에 깨달았듯이 괴로움을 잠시 접어두고 상황을 제대로 바라보면 당신에게 상처를 준 사람은 필연적으로 자기 자신에게도 상처를 입힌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예전에 우리 옆집에는 매사에 고함을 지르는 여인이 살고 있었다.
우리 집 쓰레기통이 그녀의 자동차 진입로와 너무 가까이 있을 때도, 사람들이 그녀의 집 앞에 차를 세워도, 이웃집 강아지가 그녀의 정원을 파헤쳤을 때도 그녀는 항상 고함을 질렀다. 한마디로 내가 사귀고 싶은 사람이 결코 아니었다. 어느 날 오후 구급차가 달려오는 소리를 듣고 창밖을 보니 구급차가 그녀 집 앞으로 들어오고 있었다. 응급요원들이 그녀를 차에 싣고 경광등을 요란하게 깜빡이며 병원으로 출발했다. 나는 그제서야 평소 그녀가 많이 아팠다는 사실을 알았다. 그녀는 심각한 간질환과 만성요통에 시달리고 끊임없이 고통 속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었다. 그녀에 대한 분노가 순식간에 사라졌다. 그녀가 병원에서 돌아온 날부터 1년 반 뒤 그녀가 죽을 때까지 나는 그녀에 대해 전과 다른 감정을 느꼈을 뿐 아니라 그녀를 도울 수 있는 일은 무엇이든 했다. 타인의 고통을 이해하면 당신의 부정적인 생각은 연민으로 바뀐다. 그리고 용서가 일어날 수 있는 배경이 조성된다. 만일 지금쯤 멋진 얘기지만 어떻게 부정적인 감정을 놓아주고 용서해야 할지 그 방법을 모르겠어 라고 생각한다면 당신은 이미 커다란 장애물 하나를 뛰어넘은 것이다. 때로는 용서를 고려해 본다는 것 자체가 가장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이다. 당신을 용서로 이끌어줄 유용한 방법을 소개하겠다. 연습 과제. 용서 프로세스. 첫 번째, 아무에게도 방해받지 않는 장소에 앉는다. 두 번째, 눈을 감고 당신이 분노와 미움, 원한을 느끼는 상대방을 떠올린다. 세 번째, 숨을 몇 번 깊게 쉬고 자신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느낀다. 그냥 그 감정을 느끼는 데에만 주목한다.
네 번째, 당신에게 상처를 준 그 사람의 행동을 바꿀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한다. 그것은 이미 지나간 과거의 일이고 지금은 그것을 바꿀 방법이 전혀 없다. 어떤 방법으로도 되돌릴 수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인다. 다섯 번째, 그 사람은 결코 바뀌지 않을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인정한다. 그들은 그대로다. 숨을 몇 번 깊게 쉬면서 이 사실을 받아들인다. 여섯 번째, 이제 그들이 고통과 부족과 상처 때문에 지금의 그 모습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이해한다. 그들 스스로는 깨닫지 못할지도 모르지만 그것은 사실이다. 사람들은 자신에게 상처가 있기 때문에 타인에게 상처를 입히는 것이다. 그들의 고통을 연민의 눈으로 바라본다. 그들이 자기 자신의 고통 때문에 타인에게 상처를 입히고 발길질하는 어린아이라고 상상해본다. 그들에게 연민이 느껴지는가? 일곱 번째, 1분에서 2분간 조용히 앉아 연민이 심장을 확대시키는 기분을 느낀다. 주의, 여전히 화난 감정이 느껴진다고 해도 괜찮다. 이 연습의 목적은 당신의 고통을 덜어내는 작업을 시작하는 것이지 다른 이들의 잘못된 행동에 면죄부를 주기 위한 것이 아니다. 작은 변화라도 마음속의 변화가 느껴질 때까지 이 연습을 계속 반복한다. 연민을 더 많이 느낄수록 용서가 더욱 쉬워진다.